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서울은 아니고 서울처럼 생겼죠. 보면은 카자흐스탄이에요. Kazakhstan. Kazakhstan 지금 아스타나인데 여기 아스타나가 세상에서 제일 추운 수도라고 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아, 지금도 아마, 아마 한 영하 구 도 이렇게 될 건데 낮 두 시에 밤엔 더 춥겠죠. 밤에 막 열, 영하 열, 십오 도 막 이렇게 내려가던데. 지금 십일월 말인데. 아니, 이집트에 있다 와가지고 너무 추워, 너무. 이집트에 있을 때는 영상 이십 도 이랬는데, 낮아도, 낮아도 영상 이십 도, 십오 도 이랬는데 여기는 낮에 영하 십, 아, 낮에 영하 십 도에 낮에 영하 십 도, 한 이십 도, 삼십 도 차이 나, 나버리니까 너무 추워서 <clears throat> 오늘 자 지금 지내는 거는 카우치 서핑에서 호스트랑 살고 있거든요. 근데 제가 두꺼운 옷이 없다 보니까 다 빌려줬어, 패딩. 그래서 지금도 한, 한 다섯 겹 입었거든요. 다섯 겹? 다섯 겹, 여섯 겹 입었는데 아, 손이 너무 시렵네. 근데 카자흐스탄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생-, 되게 깨끗하고 봐봐, 건물도 엄청 높고 한국 같아요. 보면은 진짜 놀랐어. 생각보다. 생각한 이미지랑 엄청 달라. 그래서 오늘은 일단 저녁 먹으러 같이 저녁 먹기로 했거든요. 저녁 먹으러 들어가기 전에 그냥 동네 한 바퀴. 동네 한 바퀴라고 하기엔 동네가 좀 넓긴 한데, 아, 지금 눈 엄청 쌓인 거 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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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면 이렇게. 아, 손이 너무 시려서 찍을 수가 없네. 장갑을, 장갑을 사야 되는데 또 이게 Kazakhstan 물가가 비싸요, 엄청. 거의 우리나라랑 비슷하거나 식당에서 먹는 거는 거의, 거의 유럽 수준이라서. 이집트가 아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카자흐스탄입니다. Kazakhstan. 피라미, 피라미드가 있어. <laughs> 입이 얼어서 말이 잘 안, 안 나오네. 저기가 무슨 평화 화해 궁전 뭐 그러는데 그냥 박물관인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레전드 재미 발견. 재밌겠다. 아니, 튜브를 이렇게 갖고 와서 타고 있네, 썰매를.
<laughs> Здравствуйте.
Да, круг.
어, 여기서 여기서 썰매 타고 있네. 재밌긴 하겠다. 진짜 길어. 그리고 한 백 미터 되는 것 같은데? 백 미터짜리 슬로프? 그래도 뭔가 이렇게 계속 더운 나라에만 있다가 추운 나라 와가지고 이 상쾌한 추운 공기를 맡으니까 그래도 기분은 뭔가 좋습니다. 여기는 하즈라트 술탄 모스크예요. 카자흐스탄도 그 중앙아시아 국가들이 거의 다 무슬림 국가들이라서 이렇게 모스크가 몇 개씩 있는데 얘도 멋있긴 하네. 멋있네. 봐, 보면은 저기가 진짜 한국 같죠? 한국 신도시 같지? 진짜 카자흐스탄 이게 느낌이 살짝 이상하다니까? 한국 같은데 또 한국 같지 않고. 들어갈 수 있나? 문 열려있는 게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추워서 닫아놓은 건지. 이렇게 가요? 하, 뭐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층으로 가라는 것 같긴 한데. Спасибо! 아니, 사람들은 밑으로 갔다가 밑으로 나오는데? 자, 일단 아, 닫혀있네? 아, 밑으로 가네. 밑으로. 여기 열려있다. 아이, 오픈. 아, 뭘 하고 있는, 아, 결혼식 하고 있나? 이건 모스크가 아닌데? 결혼식 하고 있는 것 같은데?
Екіге барыңдар ғой.
Спасибо. 마, 아, 맞지? 맞지?
А, нет, девочки.
네?
Нет, тут, ну там поднимешься.
아, 이 층이 안 되고 삼 층만.
На третий.
이 층에 내려줘. 아, 여기다. 나, 나는?
Женщина. А мужчина там внизу.
밑에?
Да, по-моему.
나 여자만 있는데?
Ер бала мынау қайда түсіп оқиды?
여기다, 여기. 이렇게 있긴 한. 이거 넘어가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이 정도만 구경하고 다른 데 가겠습니다. 와, 이런 것도 있네? 이게 카자흐스탄이 공기가 안 좋은 건지 여기가 일몰이 일몰이 네 시라서 지금 세 시인데 일몰이 네 시라서 지금 해가 거의 다 졌어. 아무튼 지금 오늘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밥 먹으러 나가고 있습니다. 밥 먹으러 왔습니다. 밥 먹으러 왔고, 얘네가 제가 처음에는 카자흐스탄도 뭐 러시아나 우즈베키스탄처럼 보드카 많이 먹는다고 들었, 알고 있었는데 얘네가 맥주를 제일 많이 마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밥 먹기 전에 맥주 한잔하고 같이 먹으면서 맥주 한잔하고, 맥주는 카자흐스탄 맥주 있냐 물어봤는데 카자흐 맥주는 없고 홀스텐 주세요, 홀스텐. 그리고 여기 맥주가 엄청 쌉니다. 엄청 싸진 않아. 한 사천 원? 엄청 싸진 않네. 아니지, 생맥주 사천 원이면 진짜 괜찮은 거지. 응. 밥이 나왔습니다. 밥이 나왔어요. 블록 시켰습니다. 블록. 중앙아시아식 볶음밥인 것 같은데 밥이 이렇게 있고, 이게 무슨 고기라나? 소고기? 일단 냄새는 좋습니다. 냄새는 좋아. 냄새는 상당히 좋아. 먹어볼게요. 이게 기름이 좀 많다 그래서 제가 맥주를 같이 시킨 건데, 이게 밥의 맛 자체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당근이 진짜 맛있는데? 당근이 달달하고 당근의 간이 다 배 있어. 당근에다가 뭔가 뭔가 토마토 이렇게 해서 절인, 졸인 것 같은 느낌인데 음. 고기는 여기 사람들이 무슬림이라서 돼지고기는 안 먹고 보통 말고기 많이 먹는다 알고 있거든. 말고기. 근데 얘도 말고기일 수도 있겠다. 좀 막 살짝 질기고 이래서 음, 먹을만합니다. 아, 아까보다 더 추워졌어. 해 지니까 아직 너무 추워. 으, 지금 가는 데는 바야타렉 타워인가? 무슨 타워가 하나 있어요. 아마 올라갈 것 같은데 그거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춥다. 여기 이렇게 돌면은 타워가 있는데 애기? 애기? 왜 이렇게 작아? 생각보다 너무 작은데? 왜 이렇게 작아? 일단 가까이 가볼게요. 아, 저 손이 시려서 이걸 찍을 수가 없어. 사실 오늘이 Kazakhstan 이틀째거든요. 근데 얘네가 야경이 진짜 괜찮아요. 야경이 저렇게 이제 슬슬 일몰대라서 또 이렇게 타워 있고 아마 올라갈 건데 얼마인지 보, 보고
Өтініш, күте тұрыңыз.
아, 와, 이것도 최첨단이야.
Пожалуйста, подождите.
이렇게 해서 올라왔습니다. 올라왔고 view가 이거 유리가 왜 이래? 어머, 더 올라가는 게 있긴 하구나. 입장료는 이천 줬습니다. 이천. 이천이면 한 오천 얼마? 오천칠백 원? 아, 뭐 여기 이렇게 카페가 있네. 카페도 있고 여기는 유리 때문에 안 보여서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. 아, 유리가, 유리가 다 이 모양이네 그냥. 뭐 아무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저기 보이는 게 대통령궁이건 대통령궁? 이렇게 하니까 예쁘고 엘지 보소. 엘지 있고. 위에는 뭐 하는 거야? 이쪽 반대편에도 이렇게 지금 노을 지는 시간이라서 예쁘긴 한데, 아, 유리가 너무 미스네 이거. 한번 올라가 볼게요. 그냥 이렇게 돈 받고 그냥 찍어주고 밑에서 인쇄해주는 그런 거 같아. 저기 저렇게 손자국이 하나 있네. 그래서 사람들 저렇게 손 대고 사진 찍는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있네. 이렇게 하는 거네, 이렇게. 아니, 이거 야경이 예쁘긴 한데 거울 때문에 이따위로 나오는 게, 아, 여긴 그래도 잘 나오네? 괜찮게? 그리고 가운데다가 이렇게 에어컨 박아놔가지고. 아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은 조금 있다가 호스트랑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모스크만 하나 보고 돌아갈 건데, 지금 가는 모스크는 금으로 돼 있어요. 금. 지붕이 금이야. 그래서 그거만 하나 딱 보고, 어, 너무 춥고 지금 아직 다섯 시 반이거든요. 다섯 시 반인데 그것만 이제 좀 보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저녁 먹고 그렇게 오늘 하루 뭐 나가 놀든가 오늘 하루 그렇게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. 아, 도착했습니다. 뭐 걸어다니지 못하겠어. 추워서. 아이고. 저 위에 황금으로 돼 있는 거 보이죠? 근데 황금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그냥 뭐 유명한 거라길래. 아, 아무튼 버스까지 이렇게 타고 오늘 일정은 끝이에요. 가서 이제 저녁 먹으면 끝. 뭐 한 것도 없는데 뭐 어떻게 어떻게 돼가지고 뭐 아무튼 일단은 오늘 돌아다니는 건 여기까지. 아니 뭐 이런 것도 있냐? 맛있게 하세요.
It's good. <laughs>
이렇게 오늘 저녁 준비하고 샐러드하고 빵 다, 다 제가 했고, 지금 불고기 튀기는 중 이렇게 해가지고, 그리고 귀여운 하나 보여드릴게요. 우리 호스트 누나 나오기 싫다 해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저녁 먹고, 네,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.